반갑습니다. 오늘은 수련을 한번 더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라색으로 칠해져 있는 캔버스가 있어서 이것을 한번 활용해 보도록 해봅시다. 칠해져 있으면 칠해져 있는 대로 또 활용을 하면 될 것입니다. 이것저것 해서 한번 해볼까요? 수련 잎으로 연두색 계열과 노란색 계열 해서 한번 잎을 한번 표현을 해보겠습니다. 수련의 잎은 좀 편하죠, 그죠? 그냥 자연스럽게 둥글둥글하게 칠을 해놓고요. 또 작은 잎들도 있으니까 이파리를 물속에 잎이 이렇게 있으니까 나중에 한 번씩 더 칠해도 됩니다. 더 칠해야 되겠죠? 밑에 색이 발색돼서 올라오기 때문에 여기 이 중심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칠해주면 됩니다. 자, 지금부터 이파리하고 이파리를 자리를 한번 잡아줘 볼게요. 조금 짙은 색도 해보고요. 요즘에는 이 물감이 잘 굳어가지고 잘 안 써지더라고요. 이렇게 굳은 거를 이렇게 파내는데 계속 굳어 있어요. 다른 건 뭐 글씨를 쓴다든지 하는 건 연습도 많이 해서 할 수가 있는데, 그림은 또 이렇게 그리는 게 또 연습과 같이 한꺼번에 되는 거니까 그래서 그림 그리는 거를 어려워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은 합니다.
이렇게 칠해져 있는 바탕을 물로 다시 한번 표현을 해봅시다.
갑자기 내게 나타나준 너, 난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지. 첫눈에 반한다는 이야기가 널 보는 순간 이해가 됐어. 매번 야야야야야 불러 널 야야야야 내 맘을 고백하려고 타이밍만 보는 나. 그런 나를 넌 보며 왜 그러냐고 묻네. 너 때문에 I'm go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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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razy. I'm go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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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razy. 무뎌져 버린 내 가슴이 뛰어. I'm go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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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razy, yeah. 시간은 계속 흘러만 가고 기다리다 지쳐 그만 널 놓칠까봐. 하지만 성급한 나의 고백을 넌 거절할까 두려워서 매번 야야야야야 불러 널 야야야야 네가 제일 좋아하는 게 뭐냐고 물어본 나. 그런 나를 넌 보며 대답 없이 미소만 짓는데 I'm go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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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razy. I'm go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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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razy. 무뎌져 버린 내 가슴이 뛰어. I'm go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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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razy, yeah. I'm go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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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razy. 어쩔 수 없는 걸 널 보면 아무런 일도 할 수 없는 걸. I'm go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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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razy. 오늘은 너에게 내 맘을 고백할게. 내 맘을 받아줘. 영원히 변치 않을 테니. I'm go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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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razy. I'm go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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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razy. 무뎌져 버린 내 가슴이 뛰어.
I'm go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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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razy, yeah. I'm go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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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razy. 어쩔 수 없는 걸 널 보면 I'm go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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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razy. 내 맘을 받아준 오늘 완벽해진 하루.
보라색 바탕에 보라색 꽃이 잘 표현이 안 되죠. 색이 잘 안 나타나니까 분홍색을 한번 해볼까요? 분홍색도 그렇고 노랑이나 흰색으로 하면 예쁠 거는 같은데 흰색으로 한번 해봅시다. 또 하나는 노란색으로 한번 해봅시다. 자, 잎은 이렇게 자그마하게 하면서 꽃잎을 하나하나 표현을 이렇게 해주셔도 됩니다. 뒤쪽으로 잎을 먼저 그리고 그 다음에 앞에 잎을 해주시면 됩니다.
오늘은 자유로운 수련을 한번 그려봤습니다. 편안하게 한번 따라해 보시고요. 형식에 구애되기보다는 마음껏 한번 표현을 해보세요. 네. 오늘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봅시다. 감사합니다.